Miami, Miami, where the go stay dry. Miami, Miami, Miami to Miami, yeah, we vibing in the heat. 한겨울에도 따뜻해 이 도시의 heartbeat. 뜨거운 햇살 아래 그림 같은 vibe, South Beach 파도 같은 life. 일 년 내내 summer mood. 에이티엘에서 와도 바로 여긴 cruise.
예, 여러분, 여기는 지금 애틀랜타 공항이고요. 저희는 지금 마이애미로 출발합니다. 마이애미로 Let's go!
나는 분명히 full size.
그란데를 줬어. 그 내가 한번 물어보니까 저 사람이 그러더라고. 아따 그란데? 우리 짐 어딨니? 잘 있니 짐? Spicy인 것 같아 이게 내 느낌에. 자, 파파이스에서 먹어. 짐을 강제로 뺏겨가지고 짐 찾으러 가겠습니다. 마이애미 도착했습니다. 이게 또 어, 너무 한 곳에 다 몰려있으면은 이쁘네. 색깔도 이쁘다. 아늑하고. 재밌게 놀다 가자. 여기는 애들 좀 착한 것 같더라고. 여기는 높은 거 필요 없겠어. 응. 지금 여행 첫날 외출을 하러 가겠습니다. 바닷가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어? 여보 저기 사진 찍는 데네. 어. 우!
스테이크 있어?
그것도 있어.
어.
세몬.
어. 아직 저녁 시간은 안 된 것 같아. 여보, 가볼까? 우리 저기? 바닷가 지금 가보자. 음. 어. 여기가 이제 포토존. 내일 아침 밝을 때 한번 오겠습니다. 씨제이 Crab Shack이 여기 있네. 여보, 손 좀 빼라. 부탁이다. 씨제이 Crab Shack 여기 있잖아. 어, 여러분, 여긴 지금 Muscle Beach로 지금 나왔습니다. Miami Muscle Beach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화면 여기 있습니다. Muscle Beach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보, 나 운동하는 거 좀 찍었죠? 김연경 오면 되게 좋아하겠네. 어, 자전거 이거 빌리면 되겠네. 어, 호텔에서 그거 빌리면 되겠어. 바이크 해가지고. 그래도 되긴 되지? 무료로 빌려주기도 하는데. 여기가 이제 옆은 다 이제 그런 식당가나 번화가인가 봐. 아, 저 안으로 가면은 이제 저기 바닷가 들어가는데 나오나 보다. 아, 저기 크루즈가 떠다니네. 바람이 꽤 심하네요. 지금이 한 몇 시 정도 됐죠, 여보? 네 시 반이요. 예, 지금 도착해가지고 호텔에서 이제 체크인하고 지금 바닷가 잠깐 구경하고 저녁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괜찮겠어.
가격이 괜찮네.
아, 와이. 사람이 꽤 많네. 여기도 hot place인가 봐. 어. 우리 여보 약간 기분이 확. 여보, 오른쪽으로 좀 잘 붙어서 가. 왼쪽은 오는 데야. 어, 기분이 아주 상쾌한데요?
보겠습니다. 우리 아까 여기 호객행위를 했던 그 아주머니 왔다고 얘기해줘야 되는데. 어. 여보, 첫 번째 저녁인데 너무 설레요.
워터멜론 있고 피나콜라다 있고 마게리타 있고.
어. 어. 아, 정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제 이백 명을 돌파하는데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늘 봐주시고 앞으로 더욱더 재밌게 해가지고 좋은 동영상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sir. Muchas gracias. 예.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저도 너무 좋습니다, 여보. 여보랑 함께 또 이렇게 재밌는 또 식사하고 우리의, 우리의 결혼 이십 주년을 축하하며. 무슨 맛이에요, 여보? 첫 번째 저녁 식사 한번 먹어볼까요? 덜어줄게, 여보도. 여보, 이거 하나 먹어봐. 남자들만 할 수 있어, 스커트는. 수컷들만 할 수 있는 거야. 암컷은 안 돼.
저거 예뻐 여보도 저거 안 뺏겨.
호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일 아침을 여기서 간단히 먹죠.
지금 해가 이제 살짝 뜨고 있고요. 바람이 좀 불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맑아서 너무 좋네요. 감사합니다. 마이애미 이튿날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기 Miami beach 저기서 또 사람들. 우후, 너무 좋다. 리틀 아바나로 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리틀 아바나로 let's go! Cruise here. 리틀 아바나로 let's go. 아침을 왜 저기로? 여보, 사진 한번 찍을래?
오빠 나 우리 배 갖다 줬대.
그렇지. 왔다 갔다 할걸 사람들도? 어. 여기 한번 볼까? 아, cigar, 시, cigar 여기 한번 볼까? 여기는 이제 cigar, 어, cigar 가게예요. 여기가 쿠바에서 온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cigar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어, cigar를 직접 만들고 있어요. Cigar를 직접 만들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보여? Cigar를 저렇게 돌돌 말아서 만드는 거예요. 왜 이래, 저.
아까 아마 거기 베이커리에서 여기 한번 볼까? 그래도 찍을만 하잖아. 재밌게 마작을 이렇게 두시고 계십니다. 재밌으세요? Old Havana Cuba Bar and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 맥도날드. 여러분, 맥도날드 보이십니까? 지금 여기? 이게, 이게 맥도날드입니다. 여기, 여기가 맥도날드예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독특하죠? 와, 맥도날드 어떻게 이런, 이런 벽화들을 그려놨을까? 클래스에서 전화만 하면은 금방 와서 해줘요. 예, 문을 한짝 달아주던지 그거를 살리던지. 예, 예. 예, 예, 제가 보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한번 가봐? 한번 가봐? Hola, ¿cómo estás? How are you? 우. 직접 여기서 이제 수제 커피. 아, 내 사랑 커피. 여보, 여기 봐봐. 로스팅 기계. 어. 아, 여기도 커피 파네? 스타벅스도 <laughs> 이렇게 생겼네. 닭이 있네.
예쁘다. 와. 스타벅스. 내 사랑. 어. 아, 이렇게 여행 오면은 설레기도 하는데 좀 정신도 없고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근데 차가 많아지네.
점심시간이니까.
네, 사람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나 보다. 사람이 많아, 이제 거리에.
이제 우리 우버 불러가지고 비스카로 가자.
거기 안 갈 거면 거기도 뭐가 있어요?
네, 이제 비스카로 가겠습니다.
거기 카페 안에 뭐 샌드
예, 여러분 여기는 지금 Viscaya Museum 겸 가든입니다. 재밌게 한번 관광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같이 let's go! 여보, 근데 내 그 유튜브에는 <laughs> 나보다 여보 그 뒷모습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사진관 아니야? How are you? Okay. 어디? 죽인다. 위에 봐봐, 위에. 미친 거 아니야? 야, 어떻게 나 어렸을 때랑 집이 똑같아? <laughs> 제가 어렸을 때 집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예. 여기 뒤로 나가면요, 바다가 있어요. 예. 우후, 바닷가. 어. 사진 spot. 유, 너무 예쁘네, 진짜. 야, 날씨도 좋고 오늘 덥지 않아서 좋은 거죠, 이게. 이제 이 Viscaya Museum에서 바로 나오면은 여기 이렇게 바닷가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바닷가도 이렇게 구경할 수 있고 참 좋네요. 음. 여보, 저기 사진 찍어줄게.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모델인데 거의? 정가 모델, 손톱 모델. 어. 여보, 가든 있어. 여기 가든, 가든. 그렇지.
우리 여기도 있는 거 아니야?
아, 농림부 장관입니다. 와. 여보, 이거 봐봐, 이거, 이거. 가보자요. 야, 저기, 여보, 저기 폭포 한번 가보자. 어. 어. 와, 죽인다. 아니, 어떻게 어렸을 때 내가 살던 데랑 똑같아. 미로네? 미로. 아, 재밌다. 여기 한 바퀴 도니까 딱 운동도 되고. 어, 그러면 일단은 저기 카페 가서 좀 쉴까?
어, 어디 가보자.
어. 어.
베이사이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가보시죠, 여보. 여기 이제 다운타운이고요, 마이애미. 여보, 살짝 그 라스베가스 느낌도 살짝 나고.
아, 여기 도박 엄청 있네.
자, 여러분, 베이사이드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 세 시 반에 배를 탈 거예요. 스타, 스타 아일랜드 배. 아, 밀리어네어 배고요. 호객행위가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자, 김성우의 걸어서 세계 속으로 let's go!
Miami, Miami, where the go stay dry. Miami, Miami, Miami to Miami, yeah, we vibing in the heat. 한겨울에도 따뜻해 이 도시의 heartbeat. 뜨거운 햇살 아래 그림 같은 vibe, South Beach 파도 같은 life. 일 년 내내 summer mood. 에이티엘에서 와도 바로 여긴 cruise. 벤틀리 호텔 앞 야자수가 춤춰. 바람이 말해 여기서 푹 쉬어. 하늘은 푸르고 거리 리듬 soul. 라틴 소리 섞여 도시가 숨쉬어. 마이애미 느낌은 항상 mellow. 사람들 표정 여유 속 say hello. 거리엔 라틴 music say hola. 여긴 너무 편안해, 모든 게 alright. Yeah. I feel the ocean breeze, 따뜻한 공기, 모든 걱정 relief. 에이티엘에서 바로 chillin' zone. 여긴 휴양지 그 자체 good feeling zone. I feel the ocean breeze, 따뜻한 공기, 모든 걱정 relief. 에이티엘에서 바로 chillin' zone. 여긴 휴양지 그 자체 good feeling zone. Little Havana 시가처럼 깊은 flavor. 거리마다 열정 real player play up yo Latin soul. 음악과 미소가 나를 품었어. 마이애미 야경 마치 우주 별빛. 걷기만 해도 따뜻한 느낌 섬짓. 모래사장 날 부드럽게 감싸. 마이애미 너에게 난 너무 감사. I feel the ocean breeze, 따뜻한 공기, 모든 걱정 relief. 에이티엘에서 바로 chillin' zone. 여긴 휴양지 그 자체 good feeling zone. I feel the ocean breeze, 따뜻한 공기, 모든 걱정 relief. 에이티엘에서 바로 chillin' zone. 여긴 휴양지 그 자체 good feeling zone. Everyday sunshine never fade away. A T L hustle, forget it, we're floating in the waves. Hit the beach, hit the street, everything is free. Miami, Miami, I feel the ocean breeze, 따뜻한 공기, 모든 걱정 relief. 에이티엘에서 바로 chillin' zone.
한번 먹어볼까요?
여긴 휴양지 그 자체 good feeling.
여러 개 많이 먹을 수 있겠다. 그리고 사람 맛있겠다. 시간도 많은데. 이거는 이, 어, 어. 이거는 이탈리아 짬뽕.
넌 정말 따뜻해. 서 있기만 해도 편안해. 지금 내 맘은 너무 가벼워.
아니, 돼지나 봐.
괜시리 기분이 풀려.
이거 이거
나의 고민을 들어주며 따스히 날 쓰다맞추네.
이거 빠지면 웃기.